네, 에, 여러분 어, 좋은 아침입니다. 자, 어, 오늘 첫 시간입니다. 어, 경찰학개론 객관식 문제풀이입니다. 어, 오리엔테이션 시간 첫 강의를 이제 들어가기 전에 간단히 말씀드리고 어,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어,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여러분이 참고하는 것이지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자, 제가 경찰학 선생이지만 경찰학을 공부를 잘하려면 과연 어떻게 공부해야 될 것인가? 그리만 여러분들이 향후 이제 판단이 있어요. 지금 격변하는 시기입니다. 왜냐면 시험의 과정이 바뀌는 과정이에요. 아마 칠월달 이후 팔월달 기간 올해 이제 하반기에 있는 경찰 간부생 칠십 기하고 칠십일 기인가요? 칠십일 기. 그 다음에 일반 채용 마지막 이제 팔월 초에 있는 거하고 요 시험이 끝나면 이제 완전히 지금 시스템을 갑니다. 그래서 제 강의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첫째 보면 경찰학 공부 방법보다는 일단 먼저 공부 전체에 대해서 우리 수험생들에게 일러드리면 가장 먼저 할 것이 헌법입니다. 자, 헌법 과목은 이제는 일반 채용이든 또한 경행특채든 그 다음에 간부생이든 필수 과목입니다. 물론 그 중요성을 떠나서 시험에 이제 점수가 어떻게 배, 에, 어, 배분되느냐, 그걸 떠나서 헌법이 가장 최고 규모로서 헌법을 알 때 헌법을 알잖아요. 그러면 뭐가 보이냐면 공법체계든 사법체계든 특히 공법체계 중에 경찰법이 뭐예요? 경찰행정법이. 그 다음에 헌법을 알면 형법이 뭐예요? 그래서 헌법이 제일 일단 먼저 출발하는 게 좋다. 일단 부담감도 적고요. 여러분 시험법에 주어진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있지만은 헌법을 알 때 이 경찰행정법, 그 다음에 형법이 또한 녹아내립니다. 따라서 이 헌법을 한 과목을 깊숙이 하고 완전히 어떻게 정복이 됐다. 그 상태에서 강의를 듣잖아요. 선생들 강의 들으면 가령 경찰학 강의를 듣잖아요.
그럼 그 선생이 강의하는 것이 옳은 방향이냐 잘못된 방향이냐 충분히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동안은 헌법을 안 배웠기 때문에 경찰학을 그냥 그 다음에 선택 과목이다 보니까 쉽게 나왔죠. 조항 싸움으로. 그 다음에 관념 어떤 학문적 어떤 이론적 측면을 묻는 것은 별게 없었어요. 어려운 것도 없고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만은 향후 앞으로 경찰이 사십 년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형법하고 플러스 형소법 합쳐서 그나마 합쳐가지고 사십 문제니까 부담 덜하죠. 물론 헌법은 경찰 간부는 사십 문제고요. 일반은 이십 문제지만 헌법이 중요하다. 이걸 알 때 구조적으로 체계가 잡힌다. 빨리 깨우친다. 이 말씀 드린 겁니다. 그래서 더 깊숙이 다루지 않고 간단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물론 배분 점수는 간부생들은 경찰학이 삼 점이에요. 일 문항당 삼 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형사법이 삼 문항, 삼 점이죠. 일 문항당. 헌법은 일 점 오 점입니다. 그 다음에 범죄학. 자, 헌법을 하고 형법을 알면 그 다음에 뭐가 보이냐면 경찰학도 이제 보이지만은 당연히 범죄학이 보여요. 범죄학도 부담이 없는 과목입니다. 그런데 용어가 낯설어서 그렇지 헌법을 알면 형법이 보이고 경찰 행정법이 보이기 때문에 범죄학도 저절로 보인다. 범죄학도 사십 문제인데요. 물론 범죄학 경행 특징 이십 문제겠지만 점수가 그만큼 배열이 달라요. 이것도 일 점 오 점이죠. 간부생은. 그 다음에 일반은 이십 문제니까 형사법 사십 문제하고 그 다음에 헌법 이십 문제 백 문제잖아요. 백 문제이기 때문에 백 문제 점수가 백 점을 기준에서 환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점수는 나중에 차지하더라도 공부 방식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경찰학에 대해서 이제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자, 경찰학에서 뭐가 추가된다는 겁니까? 바로 경찰 행정법이 추가되는 거죠. 행정법이.
몇 프로? 삼십오 퍼센트. 그런데 지금 우리가 수업 배우는 거 있잖아요. 박준철 경찰학개론 들으면 선생님은 헌법을 뭐 강의하고자 꼭 제가 물론 강의도 했습니다만은 강의하고자 욕심이 아니라 제대로 여러분들 행정법을 또한 이런 걸 강의하고자 할 때 헌법을 공부했던 겁니다. 이런 이유로 연으로. 따라서 제 강의는 체계적으로 기본 강의와 객관식 문제도 체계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는 수험생들이 헌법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듣는 학생들이 그때 깨우치는 겁니다. 제가 잘났다고 뜻이 아니고 제 강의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 말씀이에요. 따라서 제 강의는 지금까지 헌법을 기초로 해서 경찰학을 강의했기 때문에 행정비 추가되더라도 삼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한 나중에 이십 퍼센트 정도만 플러스 행정법의 특징만 약간 차지하면 그렇게 큰 부담 없습니다. 여러분 있다고 해서 행정법을 따로 공부해야 하냐? 그건 바보짓이죠. 경찰학 선생이 이십 퍼센트 가지고 만약에 이십 퍼센트면 여덟 문제 안에 있겠습니까? 만약에 아, 이십 퍼센트 한다고 행정법을 따로 공부했다? 그 양이 얼마나 많-, 많은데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공부해야죠. 그래서 경찰학 선생이 바로 헌법도 알고 강의하는 선생 강의를 들을 때 시너지 효과가 크다는 것. 또 하나 또 말씀드릴게요. 요번에 새로 추가된 게 행정법의 기본법이 만들었죠. 행정기본법. 행정기본법을 만들었습니다. 조문은 사십 조밖에 안 돼요. 사십 조. 일 조부터 사십 조밖에 안 돼요. 그럼 딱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그동안 행정법에서 해왔던 그 대원칙이 그대로 여기 반영됐을 뿐이고, 다만 논란이 됐던 문제들 약간 문제가 된 거 그런 거를 딱 명문화시켰고 투명하게, 그 다음에 국민들이 예측 가능하게 만들어놨습니다. 가령 어떤 의제, 어떤 인허가가 어떤 주 인허가가 당의 관측에서 허가 내주면 부수적인 것도 의제가 된다. 그래서 어떤 인허가의 의제 같은 것도 구체적으로 명시해놨더라고요. 행정법에서 논란이 됐던 문제들은 거기 다 정리가 기본 틀이 잡혔기 때문에 선명이 됐고요. 다만 그동안 행정법과 약간 논란이 될 수 있는 것 약간 한두 문제만 차이가 있어요. 기간 계산할 때 민법이야지만 말일이 만약에 공휴일일 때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 공휴일에도 바로 그날 말일이면 말일로 본다. 이런 것들은 다 명시했습니다. 논란이 없게끔. 그 다음에 과거는 이제 강의할 때 보면 우리가 행정법에서는 바로 어떤 신청이 들어왔을 때 그 당시 효력이 있던 그 법령에 의해서 허가를 내준 것이 아니라 어떤 허가 같은 건 처분시, 처분시의 기준이 그 법을 가지고, 그러니까 신청 당시 법은 그때 당시 유효했었는데 그 허가 나기 전에 어떤 행정원에서 처분하기 전에 바로 법이 개정돼서 효력이 발생했을 때는 바로 신법, 처분시법이어야 한다. 이건 논, 하, 아, 노, 논리 내지 판례로 인정했던 겁니다. 근데 명시해놨어요. 선명하게. 좋습니다. 제 경찰학 책에는 그런 것이 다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게 만약에 행정기본법에서 달리 됐다면 저건 망신당했을 텐데 제 기본서는 경찰에게 그것이 명시됐는데 아직 그 일치예요. 그래서 사회과학은 또 과학이기 때문에 같다고 보면 되겠어요. 좋습니다. 그래서 행정기본법도 그렇게 부담 가는 과목은 아닙니다. 자, 요 정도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그러면 오늘 찍는 강의는 누가 들어야 되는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물론 이십이 년도를 위해서 강의를 찍는 거지만 하반기 칠십일 기 경관 후보생과 경관과 그 다음에 일반 채용, 일반 채용 하반기 팔월 달에 시험에 있는 것, 이 학생들이 듣더라도 절대 실망하지 않고 점수가 오히려 두세 문제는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특히 개정된 거 많잖아요. 최근에 개정된 거 완벽히 반영했습니다. 그럼 교과서는 언제 나오느냐? 교과서는 아마 경찰학 기본서하고 객관식 문제는 유월 말 칠월 초에 나올 겁니다. 그것이 이제 여러분이 완벽한 이제 내년도부터는 이제 그것이 경찰학의 틀의 기본 커리큘럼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 말씀드리고, 자, 지금부터 진도 나가겠습니다, 여러분.